김태흠 충남도지사가 실질적인 민선 8기 출범 첫 해를 맞아 각 부서 팀장들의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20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농림축산국, 농업기술원, 해양수산국, 동물위생시험소, 산림자원·수산자원·축산기술연구소 팀장들과 올해 두 번째 팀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난해까지 도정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했다면 올해는 본격적인 성과 창출을 위한 첫 해라며 성과 창출을 위해서는 도정의 허리인 팀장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취임 이후 평소 관심이 많았던 농림축산해양 분야 팀장과의 대화에서는 충남의 발전과 도민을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행정에 임해줄 것을 당부한 김 지사는 어떤 업무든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려고 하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며 무엇이든 이뤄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업무를 추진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또 김 지사는 충남은 서해안 천혜의 자원을 가지고 있는 바다의 고장으로 국제 해양관광 허브로 도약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다며 서해안 섬의 특징을 살린 관광개발과 첨단 양식 단지를 활용한 기르는 어업, 항만 물류 확충 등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으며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더라도 가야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정책을 마련해 추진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직원들은 평소 업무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인력, 예산 등 부문에 대한 개선을 요청했으며 김 지사는 빠른 시일 내 제도 개선 및 보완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